대한민국을 뭘로 바꾼다고요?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? 어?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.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. 하늘궁은 무슨 자리냐면은 잘 보세요. 천신, 내가 옛날에 이야기했죠? 천신하강. 뭐라고요? 단자혈. 에? 단자형입니다. 엄격히 말해서 천신하강 단자형이야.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천신이 내려와서 앉아있는 형국이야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누워 자는 형국입니까? 앉아있는 형국입니까? 앉아있으니까 낮에가 있는 자리야. 낮에. 밤에는 거기서 앉아. 누워있는 형국은 어디라고요? 장흥, 하늘, 장흥 하늘궁. 여기는 앉아있는 자리니까 집무실이야. 거기 있다가 다시 영종도, 궁궁얼얼, 영종도 왕산으로 간다 이 말이야. 황제궁. 황제가 될 때는 또 글로 가고 세 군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네. 영종도 왕산의 이름도 하늘궁이에요. 알겠어요? 네. 제일 궁, 제이 궁. 알겠습니까? 네. 저 내가 있는 집은 제삼 궁. 이렇게 궁이 세 군데에 정해져요. 알겠습니까? 네. 그래서 내가 청와대의 하늘궁에 있는지 왕산 하늘궁에 있는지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 아무도 모릅니다. 아무도. 알겠죠? 네. 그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, 여, 여, 저 영종도 왕산 하늘궁에서는 일 분 거리에 비행기가 있어요? 없어요? 그냥 비행기 타면 가고, 일 분 왕산이 바닷가니까 그 밑에 잠수함이 있어요? 없어요? 잠수함 타면 금방 홍콩에 도착해요. 알겠죠? 네. 그러니까 거기는 국제적으로 내가 움직이는데 아무도 몰라. 전 세계 대통령들을 움직이는 자리예요, 거기가. 알겠죠? 네. 천신하강 단자혈에 누가 들어갔다고요? 아니, 엉뚱한 사람들이 들어갔지, 계속. 들어가면 다리 몽댕이가 분질러져. <laughs> 사람이, 자, 보세요. 이게 우리나라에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렇게 산맥 요런 형국인데, 잘 보면 요거는 백두산.
백두산. 그러면 요거는 뭡니까? 다른 게 주요 풍수로 따지면 뭐죠? 현무죠. 그죠? 그죠? 북현무. 현무는, 현무는 뭡니까? 거북이하고 뱀 모양이에요. 북쪽을 장악하는 신이라고 그래. 여러분들은 그렇게 알고 있어. 그 어쨌든 주역에서는 현무, 북의 자리야. 백두산이. 그러면 여기 남해는 뭐예요? 주작이죠? 에? 주, 주작이지? 그러면 남은 주작입니다. 에? 그러면 이 남은 이 주작이니까 남주작인데, 요 주작의 끄트머리 있는 산이 뭐죠? 요 끄트머리 있는 산, 요 소백산맥의 끄트머리 꼬리에 있는 산, 이 산이 풍수적으로 해룡 고조혈이에요. 고조. 에? 해룡 고조혈인데, 이 해룡 고조혈은 뭐냐면은 이 해룡은 돌아갈 해자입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고조혈이니까 자기 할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거야. 그러면 이 해룡이 자기 할아버지 쪽으로 가겠다고 뭘 보고 있을까 하면 백두산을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이름 산을 우리는 뭐라고 그럽니까? 백두산 할 때 두 자가 들어가고, 알겠죠? 윤자, 돌윤자 있죠? 해남 대흥사가 있는 두륜산 아시죠? 이 두륜산이 맨 마지막 끝에 있는 산인데, 산이 쭉 백두산에서부터 쭉 내려가지고 마지막에서 꼬리를 확 틀어가지고 백두산을 바라보고 있어. 다시 자기가 온 고향의 할아버지 쪽을 바라보고 있다. 그래서 두, 머리 두자 백두산을 돌아보는 산이다. 돌윤자, 돌아볼 윤자. 알겠죠? 네. 그래서 백두산을 향해서 산이 이렇게 돌아보고 있어요. 그 여기 백두산이 있어요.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용이 바다를 향해서 쫙 가다가 고개를 돌려서 다시 고향을 돌아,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. 앞에 바다니까. 고개를 확 돌려서 자기 고향을 그리워한다. 그래 해룡 고조혈이야. 고. 에? 이런 이 해룡 고조혈이 여기에 혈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해룡 고조혈이 백두산을 바라보고 있어. 근데 실제는 여기에 제일 먼저 보이는 곳이 청와대입니다. 청와대의 천신하강 단자형을 바라보면서 여기에 허씨가 언제 오는가를 기다리고 있는 두륜산입니다. 알겠습니까? 네. 그래서 풍수적으로 이 자리에 센 게 왔을 때는 이 두륜산이 그대로 나쁜 길을 보내버려요.
알겠습니까? 네. 보내가지고 그냥 다 낙마시키고 다 없애버리고 다 정리해버려요. 그러면서 나라는 되는 일이 없는 거야. 알겠죠? 네. 그러니까 이 땅도 그 땅에 궁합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있습니다. 땅에 맞는 사람이 와야 돼요. 어떤 집터는 어떤 사람이 오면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쫄딱 망해. 그 땅 주인이 있어 없어요? 있습니다. 내가 한반도에 온 것은 한민족을 세계를 이끌어가는 민족으로 만들고 세계의 이 모든 해수면 상승이나 남극 빙하의 해수면 상승이나 황사나 삼 차 대전을 막아주러 와 있어요. 알겠습니까?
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됐습니다.